라이딩할 때 블루투스로 듣기 좋은 한당의 바이크 소식 팟캐스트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스즈키 팬이라면 정말 설렐 만한 소식이죠. 바로 2026년형 GSX-R 1000R 모델입니다. 이게 또 GSX-R 시리즈 40주년 기념 모델이라서 더 의미가 깊은데요. 과연 어떤 점들이 바뀌었을지 한번 자세히 파헤쳐보죠. 역시 제일 궁금한 건 엔진 아니겠어요? 999.8cc 4기통, 이건 그대로인데 속은 꽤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요즘 그 배출가스나 소음 규제 이게 워낙 까다롭잖아요.
네, 맞아요. 이걸 맞추면서도 스포츠 바이크의 왕이라는 그 명성, 이걸 지키기가 쉽지는 않았을 텐데요.
그렇죠. 그 균형점을 찾는 게 아마 핵심이었을 겁니다. 단순히 뭐 스펙만 맞추는 게 아니고 규제도 만족시키면서 라이더가 원하는 그 성능 또 감성까지 유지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뭐 인젝터부터 시작해서 피스톤, 크랭크축까지 엔진 내부 부품 설계를 아주 대대적으로 변경했어요.
아, 내부적으로요?
네. 압축비는 13.8대 1로 살짝 높이고 캠샤프트 오버랩은 좀 줄여서 효율성을 높였죠. 내구성을 위해서 cam chain 폭도 더 넓혔고요. 스즈키 자랑이잖아요. 그 가변 밸브 타이밍, SLVBT 이것도 개선해서 공회전 출력을 좀 더 보강했습니다.
근데 흥미로운 게 그 최고 출력이 이전 모델보다 약간 줄었다는 점이에요. 192.3마력, 그러니까 약 195 PS 정도? 스펙 숫자만 보면 이거 좀 아쉬운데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뭐 수치상으로는 그렇죠. 근데 스즈키 쪽에서는 토크 전달 곡선 있잖아요. 이걸 더 선형적으로 개선했다고 강조하더라고요.
아, 선형적으로요? 네, 그러니까 스로틀 열었을 때 좀 더 예측 가능하고 부드럽게 힘이 나온다는 뜻이죠. 실제 도로에서는 최고 마력 숫자 자체보다 이런 부드러운 토크 전달이 어쩌면 더 중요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뭐 190마력이 넘으면 여전히 엄청난 성능인 건 맞고요. 아마 그 다루기 쉬운 강력함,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성능 얘기 나왔으니까 이제 차체랑 핸들링도 좀 봐야죠. 기존에도 프레임은 평이 좋았잖아요. 경량 알루미늄 프레임.
네, twin spar 프레임이죠.
그거 그대로 쓴다고 들었는데 여기에 좀 눈에 띄는 변화가 있다면서요?
네, 딱 보면 아실 텐데 역시 carbon fiber winglet입니다.
아, winglet.
네, 스즈카 8시간 내구레이스에서 가져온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고속으로 달릴 때 앞바퀴를 노면에 더 강하게 눌러주는 거죠.
오.
그래서 코너 탈출할 때 앞바퀴 들리는 거 억제하고 좀 더 안정적으로 가속할 수 있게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게 기본인가요? 옵션인가요?
일단은 옵션 사양인데요. 뭐 일부 지역에서는 기본으로 장착될 수도 있다고는 하네요.
아하, 레이스 기술이 이렇게 양산 모델에 들어오는 거 보면 참 신기해요.
그 외 브레이크나 서스펜션은 좀 어떤가요?
브레이크는 역시 믿고 쓰는 브렘보고요. 서스펜션은 쇼와 제품입니다.
쇼와.
네, 특히 R 모델에는 최상급인 BFF, 그러니까 Balance Free Front Fork 하고요. 뒤에는 BFRC Light, Balance Free Rear Cushion Light 서스펜션이 들어가요. 그래서 아주 정교하고 안정적인 움직임, 이걸 기대가 됩니다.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RS11이 기본이고요.
네. 요즘 슈퍼바이크는 뭐 전자장비 싸움이다. 이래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스즈키 지능형 라이드 시스템, SIRS. 여기에도 변화가 있겠죠?
당연하죠. Ride by wire나 양방향 quick shifter, 주행 모드 selector, SDMS 이런 건 뭐 기본이고요. 여기에 새로운 기능들이 대거 추가됐습니다. 이게 이번 모델의 핵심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그 관성 측정 장치 IMU 기반으로 훨씬 똑똑해졌거든요.
오, 예를 들면 어떤 기능들이 있을까요?
우선 anti-lift control. 급가속할 때 앞바퀴 들리는 거 wheelie라고 하죠. 그걸 효과적으로 제어해주고요. 그리고 roll torque control이라는 게 좀 흥미로운데 네.
Roll torque control?
IMU 센서가 감지하는 차체 기울기랑 바퀴 속도, 이걸 바탕으로 코너링 중에 뒷바퀴 토크를 최적화하는 거예요. 미끄러짐 없이 안정적으로 돌아나갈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이런 기능들이 기존 traction control하고 합쳐져서 스마트 TRR 시스템으로 작동하는 겁니다.
와, 점점 더 정교해지네요.
네, 코너링 ABS나 내리막에서 브레이크 제어해주는 그런 안전 기능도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요.
확실히 전자장비가 라이더의 실수를 좀 보완해주거나 한계 상황에서 안정성을 높여주는 역할이 커지는 것 같아요. 자, 그럼 그 외에 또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을까요? 뭐 소소한 것들이라도.
아, 있죠. 라이더들이 은근히 신경 쓰는 부분들인데 머플러 디자인이요.
아, 머플러? 이전 모델은 좀 도시락통 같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laughs>
<laughs> 네, 그걸 의식했는지 훨씬 날렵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배터리도 가볍고 안정적인 리튬이온 배터리가 기본으로 탑재됐어요. 이것도 장점이죠.
그렇군요. 그런데 한 가지 좀 의외인 점이 계기판이요. 기존의 LCD 계기판을 유지했다면서요. 이건 좀 아쉽지 않나요?
네, 그 점은 아마 많은 분들이 지적하실 수 있는 부분일 거예요. 아무래도 가격 상승을 좀 억제하려고 했거나 아니면 스즈키가 생각하는 GSX-R의 본질, 뭐 이런 거에 더 집중하기 위한 선택일 수도 있겠죠.
개발 우선순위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럴 수도 있고요.
디자인 얘기가 나온 김에 40주년 기념 컬러. 이거 빼놓을 수 없죠.
맞습니다. 이번 모델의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 중 하나죠. 그 Pearl Vigor Blue랑 Pearl Tech White 조합, 이거 포함해서 총 세 가지 기념 컬러가 나오는데요. 과거 GSX-R 시리즈의 상징적인 색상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고 해요. 차체 곳곳에 40주년 기념 로고도 들어가서 좀 특별함을 더했고요.
아, 멋지네요.
네, 성능뿐만 아니라 뭐랄까 소장 가치 측면에서도 의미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종합을 한번 해볼까요?
2026년형 GSX-R 1000R은 엄격해진 규제 속에서 엔진을 좀 영리하게 다듬었고 최신 전자제어 시스템으로 무장하고 또 40년 역사를 기념하는 특별한 디자인까지 갖췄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결국 이 모든 변화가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요?
스즈키가 GSX-R 고유의 그 강력함, 날카로운 핸들링, 이런 전통적인 매력은 지키면서도 최신 기술과 규제라는 현실적인 요구 사이에서 굉장히 영리한 줄타기를 시도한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뭐 방금 얘기한 LCD 계기판처럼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존재하죠. 결국 여러분께서 현대 슈퍼바이크에 기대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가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절대적인 스펙인지 아니면 라이더를 도와주는 첨단 기술인지 그것도 아니면 브랜드의 역사나 감성인지 이런 질문을 스스로 던져보시는 것도 이 바이크를 이해하는 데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한당의 바이크 소식 팟캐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한당 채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